기독교와 불교의 차이. 기독교는 창조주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님을 믿는다. 불교는 신의 개념이 없다. 창시자인 부처는 깨달음을 얻은 인간이다. 기독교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천국에 가는 것이 목표이다. 불교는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욕심과 번뇌가 제거된 열반에 이르는 게 목표이다. 기독교는 한 번의 인생으로 천국과 지옥의 영원한 삶이 결정된다. 불교는 이생의 업보에 의해서 다음 생이 결정되는 윤회를 믿는다. 만약 열반에 이르게 되면 윤회도 끝나고 극락에 간다고 믿는다. 기독교는 지옥에 들어가게 되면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다고 믿는다. 불교는 지옥에 갔어도 부처의 도움을 받으면 빠져나올 수 있다고 믿는다. 기독교는 공동체 중심의 예배를 중요시한다. 불교는 개인의 명상과 수행을 중요시한다. 결론적으로 기독교는 신에 의한 구원, 타력구원 종교이다. 불교는 자기 수행에 의한 구원, 자력구원 종교이다.